그 다음 양손을 여기서 호형을 그리면서 동시에 뒤집어 주는 거예요. 동시에 뒤집어서 우중심 우회전으로 방향을 틀고 오른손은 얼굴을 막고 왼손은 뒤쪽을 보면서 손바닥으로 올려치듯이 뒤쪽을 뻗어주고 체중은 오른쪽에 두면서 이렇게 도망가는 자세를 만들어주는 거죠. 다시 좌중심으로 옮길 때 앞발을 들어주고 오른손을 아래로 내려줍니다. 그리고 다시 위쪽으로 상리, 잡는 모양을 바꾸어서 오른발을 돌리면서 우중심으로 체중을 실어주고 앞다리에 축을 만들어주는 거죠. 뒷다리는 그대로 붙인 상태로 발바닥은 지면에 붙인 상태로 체중만 앞으로 밀어보십시오. kungfu하듯이 됐죠. 그 상태에서 왼발을 내각 안쪽 내측면이 휘둘러 차듯이 차고 독립보로 접어줍니다. 샥 차고 접어주는 거죠. 차고 이렇게 접어줍니다. 접었다가 45도 방면으로 뒤꿈치를 밟아주고 우중심의 함융하침. 우측으로 양손을 누르고 전신 쌍파는 좌중심 좌회전으로 방향을 틀 때 손바닥이 바깥으로 가도록 비틀어 놓습니다. 그리고 당경하침. 발을 당겨서 찰 준비를 하고 옹축된 상태에서 차고 독립보, 차고 독립보 이렇게. 그리고 45도 후방으로 놓으면서 당경하침.